배추가 힘이 없어 보이죠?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농원입니다. 저희가 저번 일주일 전에 노란 배추 잎에 노란 단풍 들어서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노균병이요. 그래서 곰팡이균에 들어가는 오이 노균병하고 같이 쓰이는 약재를 받아서 처방을 받아서 약을 해줬는데요. 하면서 이제 칼슘제도 같이 뿌려주고 벌레약도 같이 뿌려줘서 지금 노균병은 배추 좀 이따 다 자세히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많이 없어졌고요. 대신에 요즘 한참 배추에 유행하는 무름병이 저희 밭에도 생겼습니다. 며칠간 마늘 심고 뭐 하느라고 정신없어서 배추 대충대충 보고 지나갔더니 지금 저희 밭에도 무름병이 생겼습니다. 무름병이 어떻게 생겼냐면 벌레도 먹고 지금 난리 났어요. 많이 방제는 돼서 다른 배추들은 조금 그래도 쌩쌩한데 이건 지금 쪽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무름병은 다른 분들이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세균병이라 얼른 뽑아서 버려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건지기 전에 약간 냄새가 나요. 골탁골탁한 냄새가 나니까 저는 뽑아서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배추들은 이제 속이 제법 잘 차가고 있습니다. 지난번 방제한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배추들이 쌩쌩해졌네요. 하나 또 무름병 있는 거 중간에 있는 거 발견해서 또 뽑았습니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무는 아직까지는 아무런 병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제법 나오죠?
잘 크고 있네요. 무름병 걸린 배추 두 폭이 있어서 뽑아봤는데요. 한번 속이 어떤지 갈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속이 이렇게 썩어요.
배추가 먼저 첫 번째로는 시들시들해져 있고요.
속이 썩어.
배추 뿌리 쪽으로 보면은 속이 썩어 있습니다. 뿌리 썩은 병이라고도 한다네요. 무름병이. 갈라보면 속이 동그랗게 썩어 있습니다.
썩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초기 이쪽 배추는 두 번째 거는 이제 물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처음 거보다 이제 약간 이제 빨간색인데 이게 좀 지나면은 색깔이 더 진해지겠죠. 냄새도 좀 심하게 좀 납니다.
동그랗게 썩어가네.
썩은 냄새. 이거는 배추하고 멀리 이제 버려야 되겠죠.
배추 심은 거 시들시들해 보이는 거는 얼른 살펴보셔서 빨리 뽑아주셔야 다른 배추로 전염이 안 된다고 하니까 한번 배추밭 잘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냄새가 고약하다. 무름병 방제로는 살균제하고 뿌리 영양제랑 또 칼슘이 또 부족할 것 같아서 세 가지 혼합해서 또 다시 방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